오늘 영상에서는 봄의 중간쯤에 꽃이 펴서 약 한 달 정도 지속되고 그리고 겨울철 노지월동이 가능하고 주변으로 번식도 잘 되는 여러해살이 꽃식물인 향플록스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향플록스는 북미가 원산지인 반상록성의 다년생 식물로 차가플록스라고 불리기도 하지요. 키는 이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꽃은 봄의 중순에서 초여름까지 흰색, 보라색, 파란색, 핑크색, 라벤더색의 파스텔 색상으로 무리지어 핀 모습이 꽃잔디와 비슷합니다. 보시는 영상은 우리 집 화단에서 오랫동안 꽃을 피우고 있는 꽃잔디인데 정말 비슷하게 생겼지요. 둘은 같은 꽃고비과의 식물로 꽃은 비슷하게 생겼지만 자세히 보면 약간의 차이가 있고 꽃잔디는 키가 낮게 자랍니다. 향플록스도 꽃잔디처럼 주변으로 뿌리가 뻗어 번식도 잘되며 뿌리가 붙은 걸 조금 떼어넣어 딴 곳에 옮겨 심어도 잘 자랄 만큼 생명력도 강하답니다. 꽃에 향기가 있어 나비와 벌새를 불러 모아 정원에 활력을 불어넣고 노지와 화분 재배가 모두 가능하며 실내 장식용 꽃꽂이로도 많이 활용됩니다. 햇빛을 좋아하지만 약간의 반그늘에서도 자랄 수 있으며 물빠짐이 좋게 하여 여름철의 과습에 주의하면 키우기에 무난할 것 같아요. 겨울철 노지월동이 가능한 다년생이며 비교적 긴 개화기간, 주변으로 번식도 잘되며 부드러운 파스텔 색상의 꽃을 가진 향플록스는 늦은 봄의 화단을 장식해줄 예쁜 꽃식물인 것 같습니다.